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곳이 바로 주님의 보좌임을 믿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를 대표하여 김유진 선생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한 주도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코로나19 상황에도 예배를 이어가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귀하게 여겨주시고 오늘 예배를 통해 배운 하나님 말씀이 한 주의 양식이 되게 해주세요. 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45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의 말씀.
사무엘상 17장 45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째가 되던 해에 블레셋과 전쟁을 한 적이 있어요. 이때 사울 왕은 아들 요나단과 함께 미스바와 막마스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어요. 이스라엘에게 패배했던 블레셋은 복수를 다짐하고 힘을 길렀어요. 오랜 시간이 흘러 블레셋은 점점 힘이 강해졌고 지난날의 패배를 씻기 위하여 이스라엘을 다시 공격했어요. 블레셋에는 골리앗이라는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장군이 있었어요. 성경에서 골리앗은 키가 6규빗 한 뼘이나 되었다고 해요. 우리가 사용하는 단위 길이 센티미터로 바꾸면 약 290cm나 되는 엄청나게 큰 사람이었어요. 290cm? 상상이 안 가는 정도의 높이의 키를 갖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골리앗과 같이 키와 덩치가 큰 사람이 갑옷을 입고 머리에 투구를 쓰고 싸움을 하자고 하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정말 무서울 거예요. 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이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소리 질렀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아, 대표로 한 사람만 나와라. 나랑 1대1로 싸워서 이기면 너희가 이긴 것으로 해주겠다. 그러나 내가 이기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점령하겠다 라고 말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을 비웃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골리앗을 보며 벌벌 떨며 무서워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 전쟁에는 다윗의 형들도 참석했었어요. 다윗에게는 총 7명의 형들이 있었죠. 그 중에 첫째 엘리압, 둘째 아비나답, 셋째 삼마도 이 전쟁에 참여했어요. 다윗의 아버지 이새는 다윗에게 심부름을 시켰어요. 형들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러 심부름을 시켰어요. 아버지의 심부름을 받고 전쟁터에 오게 된 다윗은 형들에게 아버지가 전해준 음식들을 전해주었어요. 그때 저 멀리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해요. 귀를 기울여 자세히 들어보니 골리앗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내용이었어요.
다윗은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어찌하여 이방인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할 수 있지? 하면서 엄청나게 화가 났어요. 다윗이 전쟁터에 왔다는 소식을 듣자 사울 왕은 다윗을 불렀어요. 다윗은 사울에게 전쟁터에 나가 싸우게 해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주의 종이 저 블레셋 사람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칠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를 잡아가려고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들을 다 쫓아낸 적이 있어요. 저는 사자와 곰의 수염을 잡고 그들을 쳐 죽인 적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저 블레셋 사람도 그 사자와 곰같이 때려 눕힐 수 있습니다. 라고 다윗은 사울 왕에게 말했어요. 골리앗과 싸우겠다는 다윗의 간구를 들은 사울은 마음이 복잡했어요. 어린 다윗을 전쟁터에 내보내면 다윗이 질 게 뻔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울 왕은 다윗에게 갑옷과 무기들을 주었어요. 다윗은 사울 왕의 갑옷과 무기들을 착용해 봤지만 생각보다 많이 불편했어요. 손에 많이 익숙하지도 않았죠. 그래서 다윗은 사울에게 이것을 입고는 싸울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며 평소에 입던 옷을 입고 물맷돌을 챙겼어요. 그리고 시내로 내려가 조약돌 5개를 집어든 다음에 골리앗 앞에 나아갔어요. 골리앗은 다윗을 아주 하찮게 생각했죠. 누가 봐도 다윗은 지는 게임이었어요. 이스라엘의 최고의 군인이 나올 줄 알았는데 어린 소년 다윗이 나오다니, 이건 말도 안 되는 게임이었죠. 그때 다윗은 다음과 같이 골리앗에게 소리쳤어요. 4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다윗도 골리앗을 보고 두려웠을 거예요. 무서웠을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블레셋 사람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걸 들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나아갔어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아가지 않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대적했어요. 골리앗이 다윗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무섭게 다가올 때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빠르게 달려 나아갔어요. 그리고 물맷돌을 던져서 골리앗 이마 정중앙에 맞추었어요.
골리앗은 그 돌을 맞고 그 자리에 엎드려졌죠. 골리앗이 쓰러져 있자 다윗은 더 빨리 달려가 골리앗의 칼을 빼어든 다음 골리앗의 목을 베어 골리앗을 죽이고 골리앗으로부터 승리했어요. 그 모습을 본 블레셋 사람들은 다 무서워 도망쳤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경을 보고 끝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가 블레셋 사람들을 다 이겨버렸어요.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큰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보여주었어요. 다윗이 정말 무시무시한 전쟁의 용사였을까요? 다윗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양치는 목동이었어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만 믿고 나아갈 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만 의지하며 나아갈 때 이 위기 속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어요. 우리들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어려움을 겪게 돼요. 지금 특별히 우리는 코로나라는 어려운 시기 속에 살고 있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편하게 무엇인가를 잘 준비할 수도 없는 시기가 되었어요. 모두가 다 힘들어하는 위기의 상황이죠. 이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다윗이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아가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여호와의 이름을 붙잡아야 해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해요. 하나님을 붙잡아야 해요. 그것이 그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여러분은 전도사님이 모르는 많은 어려움들 여러분 스스로 갖고 있을 거예요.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블레셋 사람 골리앗처럼 자신을 의지하며 자신의 힘을 의지하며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경험을 의지하여 나아가야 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오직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야 해요. 그럴 때 반드시 해결될 줄 믿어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어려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다 보면 하나님이 언젠가 다윗을 들어 골리앗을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 그 모든 문제점들을 이기게 하실 줄 믿어요. 언제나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잡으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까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었습니다. 다윗과 같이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블레셋 사람 골리앗과 같이 자신을 의지하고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려운 시기 가운데 있어요. 하나님 다 아시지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 하셔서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모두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음 주에도 아쉽지만 우리는 비대면 예배로 예배를 드리게 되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여러분의 자리에서 하나님 꼭 붙들고 예배하며 이겨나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길 원합니다. 전도사님도 함께 예배하고 있으니까 친구들도 함께 예배하며 나아가길 원해요. 함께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평안이 내 맘에 있어 주를 향한 찬양이 넘쳐 흐르네. 나를 안전하게 돌보시는 나의 주 하나님, 주를 찬양하리라.